자, 이 지문은요, 일단 지칭 잘 보세요. 지칭이요. 일, 이, 삼 번에 쌤이 체크해 놓은 부분 된다, 안 해놓은 부분까지. 자, 이게 자기 능력이 엄청 좋은 사람, 예를 들면, 자, 수영 잘하는 사람, 수영에서, 뭐 골프 잘 치는 사람, 그리고 잘생기고 뭐 연기 잘하는 배우들, 자기 직업, 자기 직업에서 일 잘하는 능력 있는 사람은 이게 어디까지 연관, connected, connected. 계속 연관이 된다 나옵니다. 우리 실제 문제는 이거였고요. 이러한 이 직업에서 잘하는 우월함이 뭐랑 연결된다라는 내용이야. 다른 거, 얘네들이 광고하는 다른 거에도의 신뢰도를 올린다. 그래서 뭔가를 잘하는 거는 서로 연관되어 있다라는 뜻이죠. 이 질문 이해 똑바로 했습니까? 자, 그래서 그 부분이 나왔던 여기 일 번 문장 중요하고요. 그리고 팔 번 문장은 얘 혼자 쏙 빼놓으면 찾아낼 수 있어요. 왜냐하면 칠 번, 팔 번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요. 그래서 칠 번, 팔 번 연결되어 있는 거 잘 보시고 그 다음에 십삼 번 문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지칭하는 거 여기 they가 많다 했죠. 자, 자기 직업에서 잘하는 사람들은 어, 신뢰도가 높아져요. 누구로부터? 그냥 대중들로부터는 대중은 네모 쳐볼게요. 자, 개인들, 어떤 개인들 who perform at high level in their profession, 그들의 자기 직업, 그들의 자기 직업, 본업에서 뭔가를 잘하는 능력이 좋은 사람들은 often have instant, 바로 즉각적인 뭘 얻을 수 있어? credibility, 다른 사람들에게 즉각적인 신뢰도를 얻을 수 있습니다. 요거는 어휘 별표. 다른 사람들은 우리 네모치기로 했죠. 자, 그래서 사람들은요, 그들을 믿어요. 누구야? individual. 다 자기 직업을 잘하는 사람이죠. 그리고 사람들은 want to be like them. 그들을 그들과 그들처럼 되고 싶어요. 그 능력 있는 사람들처럼 되고 싶어 해요. 그리고 they feel connected to them. 그들과 뭐 하고 싶어 해요? 연관 있고 싶어 해요. 그래서 그들은 동그라미. 이거는 사람들. 그래서 그들이 사는 제품 그대로 사고, 아, 이거 좋대 하면 이거 사고 해서 연관 지어지고 싶어 한대. 여기서 핵심 단어 또 잘 봐주세요. feel connected. 그들이 말할 때, 누가 말할 때? individual이죠. 말할 때 다른 사람들은 들어줘요. 비록 the area of their skill, 그들의 기술의 영역이 has nothing to do with the advice they give. 그들이 주고 있는 이거 좋아요라고 하는 정보, 충고랑 관련이 전혀 없다 하더라도. 자, 그러면 그들이 잘하는 그런 직업 본업이 아니라 본업에 대한 advice가 아니겠죠?
그런 직업과 관련이 전혀 없다. 여기서 어휘 잘 봐주세요. 그리고 이 give advice 주고 있는 사람은 individual이죠. 자, 예를 들면 basketball player 한번 생각해봐라. 그는 made more money, 돈을 더 많이 벌었대요. From 광고로부터 than 그가 ever did playing basketball, 자기 본업이죠. 본업에서 했던 것보다. 뭘 해? 앞에 나온 뭘 대신하는 거야? Make money 할 때 made를 대신하는 거라서 대동사, 일반 동사니까 did 와야 되고 비동사인 were 오면 안 되고요. Do, does도 당연히 시제랑 수일치 때문에 안 되고요. 자, 왜냐하면 because of his knowledge of product he endorsed, 그가 광고하는 제품에 대한 지식이 많아서 그런 거야. 광고하는 제품 지식을 얘가 어떻게 알아? 얘는 basketball player인데, 그쵸? It's because of 뭐 때문이다. What he can do with his with a basketball. 그가 본업에서 했던 것, 뒤에 목적어가 없죠? 때문이다. 같은 것이 the same이죠. 적용됩니다. 어디에? 또 올림픽 메달리스트 swim 수영 선수에게도 말해집니다. 자, 사람들은요, 그를 들어요. 뭐 때문에? Because of what he can do. 뭐 할 수 있는지, 풀장에서 할 수 있는 것. 즉, 자기 직업, 본업에 대한 능력이죠. 때문에 그 사람의 이야기를 들어줍니다. 그리고 when an actor, 또 actor 이야기 하나 추가되네요. 우리에게 뭘 말해줘? DO 나오네요. 사형식 IO DO. We should drive a certain car. 자기가 뭐 광고하고 있는 어떤 차겠죠. 특정한 차를 몰아야만 합니다. 라고 우리에게 말합니다. 맞죠? 그랬을 때 우리는 we don't listen because 이것 때문에 듣는 게 아니라 이것 때문에 듣는 거다. 해서 because 이게 아니라 이거. His expertise on engine에 대한 고급 지식이죠. 전문 지식 때문에 그 얘기를 들어주는 게 아니라 얘기를 들어줘요. 뭐 때문에? Because we admire his talent. 그의 본업에 대한 능력, 재능 때문에 이 사람이 광고하는 것까지 들어주는 거죠. 그래서 전문 지식, 전문 지식이 있어서 들어주는 게 아니다. 만약에 네가 possess a high level of ability in an area. 그쵸. 이게 본직에서 네가 능력이 좋다면 아까 일 번 문장하고 똑같죠? 다른 사람들은 may desire to 뭐 하길 원한다. desire 뒤에 to 옵니다. Connect with you because of it. 그것 때문에 너랑 관련이 있고 싶어 한다. 관련되어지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또 핵심 어휘 관련. Disconnect 이런 거 들어오면 안 되고요. Involved. 자, 그래서 주제로 갈게요. 뭐가 너를 좀 더 어떻게 만든다? 어떤 직업에서의 excellence를 대신하는 거 가볼까요? 뭘 좀 더 넘어서는 거죠? Superiority. 우월함이 좀 더 믿을 수 있게 reliable하게 만든다. 이게 너의 힘이다 라는 거죠. 비슷한 거, 어, 그 예상 문제에 넣어놨습니다. 뒤에 문제도 바로 푸세요.